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자유함을 얻기 위하여 그 진정한 자유가 선포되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, 그리하여 자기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기 때문에 그의 이름을 예슈아라 하라. 하나님은 구원하신다라는 뜻으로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육신의 왕이 되기를 거부하셨던 것입니다. 왜 교회에 오시는가? 왜 예수를 믿는가? 예수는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 당시에도 정치적으로 굉장히 뜨거운 당시에 예수님이 사셨습니다. 우리가 잘 아는 자유주의자들, 사두개인들이 있었고 보수주의자들, 바리새인들이 있었습니다. 그들은 파입니다. 당파입니다. 사두개파, 바리새파, 나쁜 사람들이 아닙니다. 그냥 그런 사람들입니다. 거기에 혁명당도 있었습니다. 젤럿이라고 불리는 혁명당도 있었습니다. 정말 들고 일어나 봉기를 일으키자. 또 세상을 등진 사막으로 들어간 에세네파 등등 뭐 많은 파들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확실한 것, 사복음서의 예수 행적을 보면 항상 확실한 것은 뭐냐면은 예수님은 누구 파와도 손을 잡지 않았습니다.